안녕하세요. 옥스윙 마스터 이병옥입니다. 옥스윙 채널은 멤버십 전문 채널입니다. 멤버십에 가입해 보십시오. 엄청난 내용이 오늘처럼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옥스윙은요, 무조건 타겟 지향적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closed setup보다는 무조건 오픈 셋업을 선호해요. 그래서 어떠한 스윙 형태건 타겟 쪽으로 보내려고 노력을 하는 이 몸부림이 골프를 잘 치는 기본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렇게 우스꽝스러운 스윙을 보여드리면, 야, 저 스윙으로 내가 어떻게 골프를 치냐. 진짜 죄송한데요, 여러분들이 공만 바라보고 그 치는 스윙도 얘보다 더 좋다라고 말하기 힘듭니다. 저희가 스윙을 보면 아마추어인지 프로인지 알 수 있어요. 아니면 상급자인지 중급자인지 초급자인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프로의 스윙을 따라하기 때문에 어색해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골프는 공을 치는 게임이라고 이해하기 때문에 그날 그때그때 분노의 몸부림이 펼쳐지는 거예요. 하지만 옥스윙에서 가장 강조하는, 그래, 일반 골퍼는 무조건 오픈 셋업 하세요. 그냥 타겟 보세요. 그리고 그쪽으로 날리세요. 옥스윙 멤버십에서는요, 공이 왼쪽으로 잡아당겨지고 오른쪽으로 밀리는 걸 아주 쉬운 방법으로 조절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딱 본 상태에서 어, 타겟으로 보내주면 되지. 이렇게 해서 아주 좋은 탄도, 방향성, 목적 달성 이런 걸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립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아유, 스윙을 어떻게 그렇게만 해요? 여러분이 마무리만 잘하면 돼요. 타겟으로 보내려고 하는 몸부림, 그리고 난 피니쉬를 이렇게 할 거야, 아니면 이렇게 할 거야. 그건 여러분들이 액세서리로 갖다 붙이면 돼요. 아까 제가 처음에 스윙했을 때 앞으로 이렇게 나가는 것처럼 치니까 우스꽝스럽다? 그것도 하나의 제가 액세서리를 붙인 거예요. 딱 놓고, 아유, 나는 타겟으로만 칠 건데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쳤어요. 완벽하게 가운데로 가고 있죠. 지금까지 친 것 중에 제일 정확하게. 그런데 제가 피니쉬를 이렇게 한다고 하면 이런 거예요. 멋있게 할 수 있다면 멋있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옥스윙이에요. 여러분이 마음껏 만들 수 있는, 왜? 핵심의 가치는 하나니까. 타겟으로 보내려고 하는 나의 몸부림, 나의 지향 의지. 지금도 옥스윙하고 함께 안 하실 겁니까? 여러분의 스코어 안 줄이고 싶으십니까? 기술, 지금도 기술에 매달려 계실 겁니까? 옥스윙으로 오십시오. 골프 레슨은 이병옥 골프학교에서. 좋아요, 구독은 덤.